자, 롤라팔루자, 혹시 이게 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이 투자 분야에서 롤라팔루자 효과라는 게 뭔지 아시는 분 아마 많지는 않을 겁니다. 최근에 롤라팔루자 효과, 롤라팔루자 이펙트라는 말이 갑작스럽게 유행하고 있는데요. 아, 특히 지난해 십일월 말에 작고하신 아, 찰리 멍거가 아, 이 말을 자주 인용하면서 지금 미국 투자업계에서는 큰 관심을 끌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습니다만 이 찰리 멍거라는 분은 아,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인자였습니다. 넘버 투였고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과 전략을 형성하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한 분입니다. 나이는 버핏보다 여섯 살이 많았는데 평생을 동업자이자 친구로 지냈습니다. 지난해 나온 그의 유작격인 책이 하나 있는데 가난한 찰리 영감, 찰리 멍거의 핵심 위트와 지혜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에서 이 롤라팔루자라는 말이 무려 스물일곱 번이 언급됩니다. 그래서 이 롤라팔루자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용어가 올해 투자에서 시사하는 바가 뭔지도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올해 시장이 상당히 변덕스러울 것으로 보여서 염두에 둬야 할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롤라팔루자는 코첼라와 함께 미국의 대표적인 락 페스티벌입니다. 코첼라의 경우는 우리 케이팝스 아이돌들을 많이 초대해서 유명하죠. 올해도 이 캘리포니아의 코첼라 밸리에서 어, 페스티벌이 열리는데 르세라핌이 지난해 블랙핑크에 이어서 서울 무대를 여는 헤드라이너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사도 많이 났는데 팔월 초에 열리는 이 롤라팔루자는 시카고 그랜트 파크에서 열립니다. 아, 이 코첼라에 비해서 전통 락 페스티벌의 느낌이 좀 강하죠. 근데 이런 락 페스티벌 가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감정을 느끼실 텐데 사실 제정신 유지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아, 다른 사람들 감정이나 열기에 휩쓸려서 흥분 상태가 되죠. 열광의 도가니에 빠지게 되죠. 어, 일전에 왜 테일러 스위프트 공연 당시 사람들이 발을 구르는 바람에 리히터 지진 측정계로 강도 이 이상이 나왔다 하는 보도도 있었습니다만은 뭐 제정신으로 <laughs> 그런 거겠습니까? 그래서 찰리 멍거는 이걸 이제 여러 사람들의 감정이 조합돼서 이룬 폭발적인 분위기라 그래서 조합 효과, combinatorial effect라고도 했습니다. 하나하나가 합쳐져서 예상 외의 거대한 결과를 낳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뭐 용어에도 불구하고 이미 롤라팔루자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대개는 이런 계기를 통해서 큰 돈 벌고들 합니다만은 실은 롤라팔루자 효과가 시장 붕괴로 이어져서 큰 손실을 낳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이 찰리 멍거라는 사람은 롤라팔루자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기도 하지만 죽일 수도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롤라팔루자의 계기와 또 강도를 이해하는 게 시장이 변덕스러울 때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입니다. 저는 이걸 이런 비유를 통해서 이해하고 또 설명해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알프스산을 넘는 나폴레옹에 관한 우스갯소리였는데요. 군사들까지 다 해서 이 산을 넘었더니 장군, 장군이 산꼭대기에서 이 산이 아닌가벼 해서 모든 사람이 쓰러졌다는 얘기인데, 아, 대중이 이렇게 떼로 몰려다닐 때는 갑작스럽게 시장에 대한 시선이나 태도를 바꾼다는 겁니다. 낙관적인 분위기가 어느 날 아주 사소한 뉴스 하나, 불안감 하나 때문에 확 비관적으로 바뀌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장이 출렁거릴 수밖에 없다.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사실 현대 재무이론과 현실이 크게 달라지는 지점입니다. 어, 사람들은 합리적 기대를 가지고 시장은 궁극적으로 아주 효율적이 된다. 거의 모든 정보를 반영하는 효율적인 시장이 된다는 게 현대 재무이론인데 현실이 그렇습니까? 어, 온라인과 에스엔에스 발달 같은 걸로 사람들의 연결이 관계가 강화되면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시장이 더 변덕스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롤라팔루자를 이해하지 않고는 납득하기가 어렵게 된 겁니다. 지난해 사 분기부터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는 우리 주식시장 한번 생각해 보죠. 지난해 말에 미국 금융긴축에 대한 우려가 사라졌고 또 우리 경제와 반도체 산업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시장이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근데 일월 중에 예상과 달리 그 상승분 대부분을 지금 반납하고 있는데요. 또 지난해 말과 비교했을 때 지금 연초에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실제 반도체 기업을 포함한 기업들 실적이 좀 나빴다고 하는데 이것도 예상이 됐던 겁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별것 아니었었는데 대중적으로 이런 불안감들이 합쳐지니까 이 롤라팔루자 효과가 생긴 겁니다. 그걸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빨리 좋아질 줄 알았는데 아닌가비요. <laughs> 그간 고생한 거 생각하면 조금이라도 챙겼을 때 빠져나가야 되겠어. 이것 때문에 사실은 연초에 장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롤라팔루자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늘 드리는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습니다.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 투자 전략을 흉내내자는 주장이 한미 양국에서 늘 있어 왔는데 보통 투자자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건 두 가지인데요.
벅셔 해더, 해더웨이는 시장을 움직일 정도, 마켓을 triggering 한다고 하는데 움직일 정도의 대규모 투자를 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무슨 주식 샀다고 뭐 시장이 까딱이나 합니까? 아, 두 번째는 워렌 버핏과 벅셔 해더웨이는 어떤 기업을 살 때 해당 기업 경영진과 협의를 하고 혹은 쫓아내거나 교체해서 사실상 해당 기업의 사업을 재편합니다. 이게 보통 주주가 꿈꿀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주주총회에서 목소리도 못 내는데. 아, 그러면서 거의 언제나 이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는 롤라팔루자를 추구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나 브랜드, 상품에 대해서 대중의 마음이 크게 움직일 때를 찾아온 거죠. 벅셔 해더웨이의 초기 성공을 이끄는 것으로 알려진 코카콜라에 대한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낙 워렌 버핏이 이 코카콜라를 즐겨 마셨고 그런 과정에서 소비자들의 선호와 또 품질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 그러죠. 그런데 회사에서 마침 엄청나게 광고를 쏟아부었죠. 초기에 코카콜라가 보급된 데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 코카콜라라는 회사를 무상으로 이제 공급하면서 입맛을, 군인들의 입맛을 길들인 게 이 군인들이 돌아오면서 이 음료를 찾아서 초기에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이걸 더 대중적으로 띄운 건 바로 이제 매스 마케팅이었죠. 이 대중매체를 통한 대규모 광고였는데, 이 시점에 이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는 확신한 거죠. 아, 코카콜라는 이제 아주 간단한 음료에서 미국인의 생활의 일부가 되면서 이게 주가가 뛰지 않으면 이상한 거다. 이렇게 판단했는데, 물론 뭐 이 그 찰리 멍거라든가 버핏이 롤라팔루자라고 생각했던 게 잘못된 판단이었던 경우도 많습니다. 투자 실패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구글, 월마트, 아마존처럼 당시에 잘 나가던, 그리고 그 후에도 잘 나갈 기업들을 고른 게 아니라 아이비엠을 선택해서 좀 망신을 샀죠. 팔십구 년에 유에스 항공이라는, 유에스에어라는 회사를 산 것도 실패였죠. 그러니까 롤라팔루자 효과를 활용하실 때 세 가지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아, 샀다 팔았다 말고 좀 인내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계기가 아니라 대중의 심리가 크게 바뀌는, 큰 배가 선회하듯이 이럴 때를 아, 참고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자를 위한 뭐 전문가들의 조언이라든가 주변의 정보를 찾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게 이 사람들의 철학인 겁니다. 두 번째는 현금을 확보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도 사실 보통 투자자들이 잘 못하는 거죠. 이 보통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현금, 현금에 준하는 것, 뭐 국채 이런 것들이 워낙 수익이 없거나 낮기 때문에 아, 현금을 두질 않습니다. 다 뭐 어떤 주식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사람들의 마음이 호의적으로 바뀌는 롤라팔루자의 순간에 투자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현금이 없으니까. 아, 근데 이 워렌 버핏이 이끄는 이 벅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늘 이백조 원 정도의 추가 현금을 갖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물론 보험사가 가지고 있는 보험 납입액, 이른바 투자를 해도 되는 여분의 돈, float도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어쨌든 현금을 늘 갖고 있어야 최악의 순간, 워렌 버핏이 한 얘기입니다만은 사람들이 다 질렸을 때, 파랗게 질렸을 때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롤라팔루자의 순간인 거죠. 근데 보통 투자자들은 투자를 늘 꽉 채워서 현금이 없기 때문에 호의적으로 대중의 심리가 바뀔 때 투자를 할 수가 없죠. 오히려 시장이 나빠질 때 나쁜 롤라팔루자 효과에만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중의 심리는 워낙 변덕스럽고 시장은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이 순간순간을 다 맞춘다고 하면 오히려 낭패를 본다는 겁니다. 다 맞추려고 생각하지 마라. 아, 그럴 수가 없다. 이 성공과 실패가 비슷하면 약간 손실 쪽이 커집니다. 이 투자의 속성 때문에. 예를 들어서 투자한 주식이 팔십 퍼센트 내렸다가 팔십 퍼센트 회복되면 육십사 퍼센트만 원금에서 회복한 거니까, 아, 다 맞춰도, 아, 손실입니다. 그러니까 한 육 대 사 정도로 롤라팔루자로 좋은 효과를 얻으면, 그러니까 시장이 바뀔 때 육은 맞추고 네 번 틀리면 그래도 위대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찰리 멍거에 따르면 그래도 원금 이상의 늘 시장을 이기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올해 대중의 심리를 생각하면 시장 변동성이 의외로 커질 수 있는 해입니다. 연초에 연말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게 그런 변동성의 예인데요. 올해 롤라팔루자를 잘 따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몇 가지 후보군들만 말씀드리자면 순서대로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여러 가지 힌트들이 나올 겁니다. 이게 시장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작용을 하겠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 평화 협상으로 이어질 경우에는 이것도 롤라팔루자가 될 겁니다. 중국 경제의 회복 속도, 이건 어, 빨리 기대하기는 어려운 건데 생각보다 안 좋다거나 통계 수치가 과장됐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게 되면 나쁜 롤라팔루자가 될 겁니다. 미국 대선 결과가 올 연말 또 가장 중요한 대중의 심리가 요동치는 계기가 되겠죠. 이런 변수들의 어떤 방향성뿐만 아니라 대중들이 이런 변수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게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